아, 왜 이따가 다친 거야.
아, 연고 남은 거 다 붙여.
짜증. 아!
성 병장 이성현 죽어도 물을 무서워하지 않는구나. 하나 둘 셋 입수.
빨리! 나 이거 뭔가 있어! 씨! 내 밀었어! 와, 씨, 피치가.
뭐 해야 돼요?
아니, 나 괜찮아.
응. 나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 혹시 너 지금 바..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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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나 해. 하는 게 좋아. 아휴. 아이고, 내 인생이야. 아유.
수연아, 오늘이 비록 이렇게 물러가지만 다음엔 어림도 없다.
저 진짜 제주도 가기 싫어졌어요.
제주도는 따뜻해.
야, 제주도는 항상 겨울에도 한겨울에도 영상 오 도 이상을 유지하는 굉장히 따뜻한 지역이야.
네.
해양성 기후라서.
아, 저. 오빠 왜 손으로 발라요? 더러워서 손.
어?
체력 기껏 소독해놓고. 근데 여기는 안 다칠 것 같아. 아, 여기.
형 좀 괜.
오빠는 밴드 몇 개?
오빠, 잠깐만. 나 여기도 하나, 여기, 여기 다쳤는데? 여기 어디 다쳤었는데? 그림자?
네.
나는 이거를 왼쪽 쪽으로.
그거 필요해요, 이거?
아, 나 손이 좀 많이 비었어.
없는 것 같아요.
그래? 아, 자세히 봐봐.
<laughs> 없어요.
아, 수아, 자세히 봐봐.
아, 없다니까요.
야, 내가
아, 빨리 밴드 붙여요.
아, 그래도 붙일 거야.
아, 빨리, 야, 야, 수현아, 빨리 밴드 좀 붙여봐.
아, 진짜.
왜 너 봉지도 안 넣었어?
승현아, 빨리 밴드 좀 붙여.
어?
아니요.
봉지 버렸어.
하나, 둘, 셋이에요, 지금?
어, 셋인 것 같은데?
오빠 쓰레기 어디다 놨어?
싫어요? 승진아, 너가 해라.
어?
내가 들고 있을게.
어. 연, 연고 대체 어디 어디 발라놓은 거야?
연고 바른데 그냥 하면 돼.
개떡칠해놔가지고.
일단 여기.
발가락 좀 펴봐, 형.
아, 극혐이다.
야, 빨리.
아, 왜 들이밀어요?
아, 수현아, 아파. 아, 빨리 좀.
오빠 쓰레기 어디다 버렸어요?
아, 잠깐 발냄새 나는 것 같은데?
나 내 주머니.
아, 진짜? 무슨 냄새지?
그지? 아, 아, 나 냄새가, 와.
오해야, 오해. 오해야, 오해.
오빠 거기까지 나요?
어.
여기 어떻게 했어요? <laughs> 야, 야, 하나 더 붙여놔라.
어디?
떨어져. 여기 감싸놔, 하나.
와, 음식물 쓰레기 냄새 나네, 진짜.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양말 신으면 괜찮아. 또 어디 붙여야 돼, 이거?
여기.
세 번째 발가락에 또 붙인 데, 연고 바른 데 있을 거야. 어딘가 보면은.
여기, 여기.
그 여기야? 아, 붙여줘봐, 수현아, 하나. 어? 아, 수현아, 붙여주면 제주도에서 입수 안 시킬게.
어, 진짜요?
어.
<laughs> 진짜 붙여요?
어, 어.
안, 그런다고
약속.
어, 약속.
안 들어갈 것 같아?
어, 약속. 자, 어, 자, 약속.
순수하네.
아, 왜 이따가 다친 거야.
아, 연고 남은 거 다 붙여.
<laughs> 짜증.
아! 벌려야 돼.
이거 정상이 아닌 거야.
너 여기까지 얼굴이 나올 수 있어?
야, 너희 비행기 몇 시였지?
아니, 이미, 아니 내가 여기 이렇게 있었는데 냄새가
난 몰라.
어, 저 캡처해놓은 거 있어.
났어.
어, 나 핸드폰에 꺼져.
아, 나, 나, 나 카톡으로 볼게.
나 다 듣고 있는 거 알고 있지?
있어, 있어.
봐봐.
그 바다의 사나이 제주도도 가는 거예요?
꼬부리면 당연히 뜯어지지.
갈 수 있으면은 그땐 제대로 입수하지. 진짜 헤엄까지 볼게.
좀 괜찮지 그래도.
응.